안녕하십니까. 어, 라온피플의 이석중입니다. 오늘 어, 제가 어, 설명드릴 내용은 어, 딥러닝을 이용한 비전 검사의 어, 기본적인 개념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예, 먼저 설명을 드릴 내용은 어, 딥러닝 비전 검사의 필요성이라는 부분이고요. 어, 어, 딥러닝이 적용되기 이전에도 어, 룰 기반을 이- 어, 룰을 이용한 어, 비전 검사가 있어 왔습니다. 이 그림에서 어, 보시는 어, 장비는 어, 에이오아이 장비라는 건데, 이거는 그 에이오아이라는 말은 어, Automatic Optical 어, Inspection입니다. 그러니까 어, 기- 기존에도 쭉 있어 왔습니다. 근데 왜 어, 딥러닝을 이용한 비전 검사가 요새 어, 부각이 되고 있고 어, 하느냐면 어, 그 룰 기반이라는 거는 어, 사실 그 비전 검사를 할 때 뭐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에, 이게 맞고 저런 경우에는 저게 맞고 모든 경우를 일일이 어, 비전 프로그램 개발자가 어, 정의를 해주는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근데 어, 일부 어, 항목들에 대해서는 어, 실제로 사전에 불량 형태를 예측할 수도 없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룰을, 룰 기반의 비전 검사를 적용한다는 게 사실상 불가능했고 어쩔 수 없이 사람을 써왔던 그런 분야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야들의 어, 딥러닝 비전 검사를 사용하게 되면 어, 놀라운 효과를 거둘 수가 있는데, 오늘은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 어, 저 윗부분은 피씨비 쪽이고요. 어, 피씨비에 지금 세 가지 포인트들이 있는데 어, 뭔가 좀 이상한 게 보이긴 하는데요. 어, 똑같은 아, 어, 이 불량일지라도 어느 곳에 불량이 발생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어, 실제로 어, 불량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그림의 왼쪽에 커넥터 쪽을 보게 되면 그쪽에 이제 불량이 생기면 어, 심각한 불량이 되겠죠. 근데 가운데 있는 쪽은 패턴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설사 문제가 생기더라도 여기는 어, 결과적으로는 제품 품질에 영향을 주는 부분은 아닙니다. 어, 그리고 밑에 있는 그림을 보게 되면 어, 이거는 이제 렌즈인데요. 휴대폰 어, 그 카메라에 들어가는 렌즈입니다. 근데 어, 보면 어, 어, 렌즈를 사진으로 찍었을 때는 외관으로는 그, 그 정상이라는, 정상이라고 표시한 부분과 밑에 불량이라고 표시한 부분이 어, 사실상 구별이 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존의 그 룰 기반으로 검사를 했을 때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 오류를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사람들이 현미경을 이용하여 어, 렌즈 검사를 해왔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근데 사람들은 검사할 수 있는 이런 영역들은 어, 어, 딥러닝을 이용하게 되면 어, 그 검사, 검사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건 좀 이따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자, 그 룰 기반의 비전 검사의 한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자 하면, 저 그림을 보면은 어, 예를 들어서 어, 저 그림의 어, 빨간색 동그라미가 불량인 부분이고 어, 녹색 동그라미가 어, 양품인 경우라고 어, 이렇게 배치가 된다고 하면, 이게 어, 어떤 이 불량과 양품을 구별하는 특별한 룰을 개발하기가 사실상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어떻게 해왔냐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적당히 어, 실제로 양품까지도 불량이라고 어, 취급을 해서 어, 왜냐하면 미검이 발생하면 품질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 녹색 점 세 개를 그냥 과검으로 어, 치고 어, 어, 검사를 에, 수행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렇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수율에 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에, 문제가 있습니다. 또 오른쪽 그림을 보게 되면 이게 이제 이것도 역시 피씨비 패턴인데요. 어, 저 그 두 개의 패턴 중에 어, 저 위에 있는 쪽은 어, 어떤 파티클이 추가된 경우를 나타내는 거고, 밑에는 어, 특정 포인트가 빠지는 경우입니다. 근데 어, 빠진다고 해서 과연 다 페일로 치고, 그 다음에 특정 포인트가 들어갔다고 해서 전부 다 양, 어, 불량으로 뺄 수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저 첫 윗부분에 보면은 어, 파티클이 들어갔을지라도 저 부분은 패턴이 없는 자리였기 때문에 실제로 제품 어, 품질이나 성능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설계 원본과 다르다고 해서 이거를 불량으로 처리한다고 하면 어, 굉장히 많은 불량이 발생할 어, 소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밑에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특정 점이 빠지는데, 오른쪽에서는 어, 그 패턴이 지나가는 자리에 어, 저, 저렇게 이제 파티클 그 점 형태로 빠지게 되면 나중에 이 부분이 어, 끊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심각한 불량을 어, 문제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불량으로 처리해 줘야 되는 반면에 어, 왼쪽에 있는 그림은 넓은 영역에서 조금 빠진 부분이기 때문에 결정적으로 품질에 별 영향을 끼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어, 왼쪽은 양품으로 구별을 해줘야 되고 오른쪽은 어, 불량으로 구별을 해줘야 되는데, 이런 경우를 어, 룰로 사전에 미리 define 한다는 거는 너무너무 어려운 어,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이런 다양한 상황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사람이 이거를 검사를 해왔던 겁니다. 그게 지금까지의 현실이었고, 근데 이렇게 이제 어, 사, 사람이 직접 검사를 해줘야 되는 그런 곳이 어, 대부분 환경적으로는 어, 굉장히 힘든 곳입니다. 어, 특히 이제 클린 룸 같은 경우는 방진복을 입고 가서 현미경을 보면서 검사를 해주거나 이런 작업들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굉장히 피곤한 작업이고, 어, 현미경을 쓰고 현미경을 이용하여 검사를 하다 보면 초점 거리가, 아, 초점이 맞는 범위가 아주 좁기 때문에 굉장히 이 구토 증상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을 교육시켜서 일정 정도의 품질을 구별하는 수준까지 올리는데도 굉장히 힘들고, 어, 그런데 또, 어, 작업 여건이, 어, 너무 열악하다 보니까, 어, 퇴사를 많이 하고, 퇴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사실 관리적, 어, 부담이 많이 생기고, 어, 또 이제 뭐 주 오십이 시간 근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생기면서, 어, 이거, 이런 문제들을 극복할 수 있는 대안이 뭘까, 이런, 어, 의문이 제기가 됐고, 그거의, 어, 솔루션으로 나온 것이 딥러닝을 이용한 비전 검사입니다. 어, 딥러닝은 기존의 그 룰을 이용하던 컴퓨터 비전과 달리, 어, 사람이 보던 방식으로, 어, 영상을 해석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구별할 수 있는 대부분의 경우는 딥러닝도 가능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 어려운 작업 현장에서, 어, 사람들을 빼고, 어, 딥러닝 비전 검사를 집어넣음으로써 일관적인 품질을 얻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지요. 예, 그러면 그, 그 기존의 그 컴퓨터 비전, 그러니까 여기는 딥러닝과, 아, 대-, 대별되는 그 컴퓨터 비전 방식에서는 어떤 식으로, 어, 비전 검사를 해왔냐면, 어, 그 비전 프로그램을 짤 수 있는 전문가, 아, 이건 굉장히 이제, 어, 그 귀하고 그 다음에 높은 능력을 요구되기 때문에 사람을 구하기도 쉽지 않은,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그런 전문가들이 자기가 알고 있는 전문 지식을 활용하고 그 다음에 컴퓨터 언어 기술을 활용해서, 어, 그 비전 프로그램을 만들어 특징을 추출해냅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추출된 특징을 이용하여, 어, 이게 이제 실제 불량인지 양품인지를 구별하는, 어, 방식을 사용을 해왔는데요. 어, 딥러닝 방식에 들어오게 되면 완전히 구조가 달라지게 됩니다. 어, 딥러닝 방식에 들어오게 되면 아까, 어, 사람 전문가가 아주 높은 지식을 가진, 경험을 가진 전문가가 특정, 어, 특징을 추출해서, 어, 하던 것들을 그냥, 어, 이미지만 넣어주게 되면은 그 이미지로부터, 어, 딥러닝 알고리즘이, 어, 특징을 추출하고 그거에 따라서, 어, 최종 분류를 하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어, 비전 프로그램을 개발하는데, 어, 많은 시간이 걸릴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아주 높은 비전 전문가가 필요하지도 않은 상황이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특정 분야에서 어떤 제품이 양, 양품인지 불량인지를 제일 잘 알고 있는, 어, 고객들이 직접 이제 비전 프로그램을 개발시킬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비전, 어, 회사 내부에 비전 개발팀이 없는 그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어, 계약하기 전까지는 회사가 갑이었지만, 어, 비전 프로그램 개발 맡긴 다음에 을로 바뀌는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비전, 어, 프로그램 개발자한테 문제가 생겨서, 어, 콜을 요청하게 되면 이분들이 뭐 다른 여러 가지 상황으로 해서 대처를 못하게 되고, 지금, 어, 우리 라인은 섰는데, 어, 개발자로부터 직접 지원을 못 받고 발을 동동 굴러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이제 이런 모든 문제로부터, 어, 딥러닝을 사용하게 되면, 어, 해방이 되게 됩니다.
자, 이거 보시죠. 어, 이걸 보시면 어, 딥러닝의 놀라운 성능이라는 어, 그림이 나오게 되는데, 저 왼쪽에 이제 그림을 보면은 여기에 어, 머핀과 강아지가 있는데 사실상 사람이 봐도 얼핏 보면 헷갈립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딥러닝을 사용하게 되면은 아주 잘 구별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보시면 이천십오 년을 기점으로 해서 어, 그 평균적인 사람이 어, 인식할 수 있는 그러니까 에러율의 수준이 약 오 퍼센트 수준이었다면 어, 딥러닝을 사용한 어, 경우에는 삼 점 오칠 퍼센트까지 예, 내려가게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천십오 년을 기점으로 어, 인간과 어, 딥러닝과의 어, accuracy 싸움은 어, 딥러닝이 승을 거두게 됐다는 얘기고, 이런 기술들을 이제 현장에 적용하여 어, 검사를 하게 되면 어, 엄청난 어, 베네핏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딥러닝의 장점은 뭘까요? 일단은 파워풀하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보셨듯이 어, 그 어쩔 수 없이 기존의 룰 기반 비전 검사가 불가능하여 어, 사람들이 썼던 분야조차도 이제는 딥러닝이 가능하게 된 거고, 가장 그, 어, 뛰어난 식별력을 가진 어, 사람이 판단해준 결과를 이용해서 어, 딥러닝을 통해서 학습을 시키게 되면은 그 전문가 못지않은 어, 검출력을 어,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어, 쉽다는 점입니다. 옛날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전문가가 아주 높은 지식과 경험을 가진 전문가가 어, 비전 프로그램을 몇 달에 걸쳐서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상황이 바뀌게 되면 새로운 레시피를 또 만들어내고 이런 식의 과정을 했다면, 딥러닝 비전 검사의 같은 경우는 아주 간단합니다. 어, 이미지를 어, 얻고 그 이미지를 학습시킨 다음에 바로 그걸 가지고 현장에 적용하면 어, 그 가장 뛰어난 전문가 못지않은 어, 어, 수준의 검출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가장 딥러닝 그 쓰는 방식의 가장 중요한 가장 어, 혜택 중에 하나는 전문가가 필요 없다라는 어, 점입니다. 예, 두 번째는 어, 어, 좋은 딥러닝 비전 검사 툴을 활용하게 되면 딥러닝 비전 검사라는 게 그렇게 개념적으로 어렵지가 않고 이, 이 부분이 어디가 양품이고 어디가 불량인지를 어, 표시하면 되기 때문에 그 툴을 배우는 데는 어, 대부분 두 시간 이내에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 현장에서 어, 검사를 책임지고 있는 분들이 에, 와서 교육을 받으시면은 두 시간 정도면 충분히 툴을 쓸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자기 자신들이 갖고 있는 학습 데이터만 이용하게 되면 언제든지 이제 회사 내부에서 비전 프로그램을 어, 개발해서 쓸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어, 두 번째로는, 어, 또, 또 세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어, 그 회사에서 어, 어떤 식으로 검사를 하고, 어, 제조를 어떤 식으로 하느냐는 회사의 아주 중요한 기업 비밀입니다. 근데, 어, 외부에 있는 비전 개발자들한테, 어, 비전 검사를 그, 어, 부탁하기 위해서 그 데이터를 넘기게 되면 아무래도 회사의 그 소중한 데이터가 유출될 가능성이 있는데, 어, 그 예를 들어서 뭐 오엘이디 같다 그러면, 어, 회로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 검사를, 어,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 오엘이디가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 이제 디물화라는 과정인데, 어, 디물화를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기업 비밀입니다. 근데 그거를 비전 검사를 외부에서 맡기기 위해서, 어, 데이터를 돌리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회사의 중요한 자산이 유출될 수가 있는데, 어, 딥러닝 비전 검사를 사용하게 되면 이런 문제들로부터, 어, 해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어, 딥러닝을 이용한 비전 검사의 그 개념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제가 한 두 가지 정도의 사례를 여기서, 어, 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 어, 피씨비 쪽에 에, 적용한 사례인데요. 어, 지금 여기 그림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피씨비 상에서는 아주 다양한 형태의, 어, 불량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원본 디자인 파일과 다르다고 해서 이거를 전부 다 불량으로 친다면, 어, 너무, 어, 수율이 떨어지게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그래서 지금까지는 사람들이, 어, 적응적으로 어댑, 어댑티브하게 이게 양품인지 불량인지 이를 구별하는 그런 방식을 써왔습니다. 어, 자, 여기 보시면 그 아, 요 앞에 피씨비 패턴 검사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오아이 장비입니다. 그래서 요 피씨비 패턴 검사 장비가 하는 역할은, 어, 원본 설계 파일하고, 어, 조금이라도 다른 부분이 있으면 전부 다 이제, 어, 에러라고, 어, 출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서 백 개 정도의 에러가 발-, 가능한 포인트라고 배-, 뭐 이렇게, 어, 출력을 나타나게 되면 실질적으로는 열 개 미만의, 에, 진성 에러가 있습니다. 근데, 어, 그거의 열 배가 넘는 부분을, 어, 에러의 가능성이 있다고, 어, 출력을 하고, 그러면 뒤에 이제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붙어가지고 이 부분이 에러인지 아닌지를 검사를 합니다. 예, 최종적으로 verification이라는 과정을 하게 되는데, 통상적으로는, 어, 저 패턴 검사 장비 한 대당, 어, 검증을 해주는 장비가 세 대가 붙고, 장비 한 대에는, 어, 삼 교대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보통 세 명의 작업자가 붙는 그런 방식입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이런 현장에서 들어가서, 음, 그 거기에 저희가, 어, 저희가 개발한, 어, 나비 에이아이라는, 어, 인공지능을, 어, 딥러닝 비전 검사 프로그램을 거기다 집어넣고, 어, 한 결과 실제로, 어, 피씨비 패턴 검사 장비에서 나오는, 어, 그 피씨비 패턴 검사 장비가 아, 에러일지도 모른다고 뱉어내는 부분을 저희 그, 어, 딥러닝, 음, 툴에서, 어, 받아서 일 차적으로 검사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어, 시-, 사람이 검사해야 될 부분이 확 줄어들게 에, 되-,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아까, 아까는 피씨비 패턴 검사 한 대당, 어, 검, 검증을 해주는 장비가 세 대씩 붙었다고 하면은 이제 저희 그 딥러닝 비전 검사 툴이 들어가게 되면 피씨비 패턴 검사 한 대, 두 대당 저희 툴 하나가 필요하게 되고, 어, 그만큼 이제, 어, 검증을 해주는 인력과 장비가, 어, 줄어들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어, 최대는 한 약 십분의 일 정도까지 그 인력 검, 검사해야 될 포인트를 저희가 줄여줄 수가 있는데요. 통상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오분의 일에서 육분의 일 정도로 얘기합니다. 결과적으로는 인건비가 그만큼 절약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어, 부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혜택은 아까 인력관리, 자, 검사자들의 인력관리에서 굉장한 어려움이 있다고 했는데 이런 관리적인 문제로부터 해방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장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장비 투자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중요한 문제는, 어, 보통 이런 작업들을 클린 룸이라는 데서 하게 되는데, 어, 클린 룸은 먼저 그 작업장에 들어갈 때 에어 샤워라는 걸 해서 먼지를, 어, 털어내게 돼 있는데, 그 아무리 그 에어 샤워 장비가 좋더라도 사람들이 들락날락하게 되면, 어, 그 사람들이 먼지 소스가 됩니다. 근데 인력이 줄어들었다는 의미는 결국은 먼지 컨트롤이 쉬워졌다는 얘기고, 먼지 컨트롤이 쉬워졌다는 얘기는 이걸로 인한 품질 상승이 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부가 효과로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저희 고객사 이름 말씀드릴 수 없지만 엄청난, 어, 어, 이익을 보게 됐습니다. 어, 다음 사례, 다음 사례는 어, 유리를 생산하는, 어, 무인화 공장의, 어, 생산성 향상 사례인데요. 지금 기존에 이제 저희 그 딥러닝 비전 검사를 적용하기 전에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 유리 기판이 쭉 흘러가고 있으면 그거를 이제 검사를 합니다. 근데 불량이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그 중에 어떤 불량은, 어, 실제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 유리판을 버려야 되겠지만, 어, 일부는 사실은, 어, 다른 재작업을 해준다든가 하게 되면, 어, 복원이 가능한 불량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폐기가 된다면, 어, 비용적인 문제가, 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같으면 이렇게 뭐 불량 종류에 관계없이 불량을 정확하게 저, 판단하기도 어려웠기 때문에 불량 폐기 영역을, 모든 불량이 있는 영역을 잡아가지고 이거를 버렸었는데, 음, 어, 지금 이제 저희 그 딥러닝 비전 검사를, 어, 적용시킨 경우에는, 어, 실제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불량과, 어, 그렇지 않은 불량을 구별을 하게 됩니다. 그럼 아까 넓게 버리던 영역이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일부만 잘라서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고객들한테 엄청난 이득을 저희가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 결론, 저, 저희는 여기까지 자리를 준비했고요. 결론적으로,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딥러닝 비전 검사는 기존의 그 룰 기반 비전 검사가 할 수 없었던 부분을 뛰어넘는 것뿐만 아니라, 어, 사람들이, 어, 굉장히 힘들어하던 영역까지, 어, 딥러닝 비전 검사를, 어, 사용하게 되면, 어, 어, 고객들은 그 굉장한, 어, 어떤 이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여러분 그, 어, 큐인, 저, 저도 이제 궁금한 거가 있었는데 여기 이제 서일성 님도 유사한 질문 하신 것 같은데, 그 저는 이제 이렇게 어떻게 생산 수율을 높여주고 품질 관리해주면 일단 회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이득이지 않습니까?
네.
비용 절감 엄청난 건데 경쟁력도 엄청나지고, 이것이 이렇게 되면, 되면 지금 그 라온피플이나 대표님은 돈방석에 앉아야 되는데 지금 엄청나게 <laughs> 거대해야 되는데, 물론 지금도 많이 계약을 하고 계시지만 지금 더, 더 급성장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그렇지 않잖아요 지금요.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예.
그렇다면 서일성님 질문이 뭐였냐면, 이게 기득권이나 일자리 문제 관련해 가지고 최대한 도입을 미루거나 활용하지 않은, 않은 사람도 굉장히 많은데, 그런 기업도 많은데, 그런 거에 대한 전체적인 플레이나 그런 것들은 어떤 식으로 이제 접근하시는지. 예.
예, 아주, 예.
음.
그, 어, 작년 초만 하더라도 저희가 작년 이제 초반에 그 요, 어, 딥러닝 비전 검사, 어, 제품을 출시를 했는데요.
네. 음.
그때만 해도 약간 반신반의하는, 어, 어, 그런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어.
음. 왜냐하면 제조 라인이라는 곳이 굉장히 보수적이기 때문에 기존에 잘, 어, 가던 어떤 프로세스가 있다면 거기다가 새로운 프로세스를 도입하는 거에 대한, 어, 어떤 두려움, 뭐 이런 부분들이 작용하고요.
음. 아, 두려움. 아. 음.
또 한 가지는 이제, 아, 설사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다는 걸 알지라도, 어, 실무진들이 또 요, 어, 딥러닝이나 인공지능을 이용한 검사에 대해서 약간 그러니까 혹시 내 일자리나 이런 부분에 영향을 받지 않을까 하는, 어, 그런 두려움도 좀 있는 편이었고요.
음. 네. 아. 음. 음. 음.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이제 어떻게 보면 허들이었는데, 음, 지금 저희가 접근하고 있는 방법, 한 가지 굳이 더 꼽자면, 어, 이제 그 비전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한, 어, 그 이미지, 영상 데이터가 준비가 안 된 경우가 있었고, 준비 안 된 경우에 이제 그 준비를 하는 과정이 약간 번거롭고 허들이긴 했습니다.
음. 네네. 음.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아, 이걸 넘는 과정은 지속적으로 오늘 이런 자리를 통해서, 어, 어, 딥러닝 비전 검사의 우수성을 알리고, 그 다음에, 어, 회사 고객사를 접근할 때는, 어, 가급적이면 의사결정권자 라인 쪽을 접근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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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그리고 이미 이제 곳곳에서, 어, 딥러닝 비전 검사의 효과가 많이 나타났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훨씬 더 편하게, 어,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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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이제 주, 이제 제조업도, 우리나라 제조업도 많은 분야에서 지금 우리가 뭐 리딩하고 있지만, 이제 글로벌한 경쟁이 특히 굉장히 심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중국이나 아시안 국가도 많이 쫓- 쫓아오고 있고, 이럴 때일수록 이런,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가지고 우리 생산 수율이나 생산 경쟁력을 높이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중요합니다.
네네.
특히, 어, 제조업 같은 경우는 국내 평균적으로 제조업의 영업이익률이 어, 뭐 오 퍼센트 또는 오 퍼센트 미만인데요.
음, 네. 음,
여기서, 어, 이런, 어, 비전검사 프로세스를 도입해서, 어, 조금만 올리더라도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갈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최성일님께서는요, 지금 에이아이에 대한 개념 정립이 아직 되어 있지 않은 제조업입니다. 굉장히 많겠죠, 이런 데들이.
예, 맞습니다. 예, 예.
과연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 대상을 찾을 수 있을까요? 뭘 처음에 준비해야 될까요? 뭐, 이렇게.
음, 일단 저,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음.
<laughs> 아, 그러면 저희가 가서, 어, 상담해드리고, 저희가 지금까지 만났던 팔십여 개의 고객들이 있는데요.
네, 네. 어, 음, 네,
어, 딥러닝 비전 검사를 이용해서 그 고객들 대부분 처음 상태가 똑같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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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상담, 어, 만나서, 어, 이야기를 듣고, 그 다음에 제조 라인을 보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조언을 해주고, 그런 식으로 해서 많은 업체들이 성공을 거뒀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네. 자, 여러분 저희 그 뭐야 설, 이따 설문할 테니까 설문할 때 여러분들 저기 뭐야 거기다가 그런 내용 적어주시면 저희가 연결시켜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동훈님께서는 어, 딥러닝이라는 것이 이제 정답을 가진 데이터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다고, labeling. 근데 그때 그럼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 대상마다 이 판단 모형을 그 딥러닝 훈련해야 하려면 이런 분 어떻게 해결하는지. 네.
음, 그 부분은 아마 고객들이 제일 잘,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어, 그 특정 분야에 대한 도메인 날리지가 고객들보다, 어, 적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어떤 데이터가 대표성을 갖는 데이터인지 그 부분은 고객들이 더 잘 알 거고요.
네. 음.
근데 대표성을 갖는 데이터가 있다고 하면 그 부분을, 어, 준비를 해주시는데, 저희 툴에는, 어, 또 저희 자랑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음. 아, 괜찮습니다. 네네. 음.
저희 툴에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 이미지를 아주 많이 준비하실 필요 없고, 어, 저희 툴 안에는 이미지젠이라는 특허를 낸 기술이 있는데요. 그게 이제
음. 아, 또 유사한 것들도 지- 이, 발생시켜주나 보죠.
예, 예.
데이터를 만들어, 어.
네, 예. 그러니까 그런 모든 이미지를 취-, 취득하기 힘들기 때문에 저희가, 어, 이미지를 한 장을 취득을 하면 그걸로부터, 어, 실제로, 어, 가상으로 생길 수 있는 변화를 모델링을 해서, 어, 이미지를 만 장이고 십만 장이고 만들어냅니다.
어. 음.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 학습을 하기 때문에 저희 결과가 좋습니다.
음. 음. 네네. 네. 허성윤님께서는 이제 패턴 불량이라든지 먼지 같은 것도 판단이 되는지, 먼지 묻은 것 같은 거. 어.
어, 그러니까 그 실제로 이제 사진을 몇 장을 찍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네.
어, 위에서 찍으면 먼지하고, 어, 뭐 어떤 제품 표면에 있는 스크래치하고 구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음. 네네네.
근데 그거는 사진 한 장을 찍고 사람한테 판별을 시켜도 어려운 경우고요.
음.
그러면은, 어, 뭐, 그, 그 이미지를 취득할 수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어, 계산을 해서, 어, 구별을 하게 하거나 아니면은 먼지 퀄리티를 좀 컨트롤하거나 아니면, 어, 검사할 때 불어주는 장치를 집어넣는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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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화선님께서는 새로운 제품이나 새로운 불량에 대해서는 그러면 또 매번 그러면 학습, 항상 학습을 시켜야 되는 건지.
어, 학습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어, 일반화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습이라는 거는 단순한 암기가 아니고 어, 그 불량의 형태를 학습을 시키게 되면 얘가 불, 불량의 형태를 추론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데요.
네.
혹시 그 범주를 벗어난 새로운 불량이 나온다 그러면 그 부분은 학습을 통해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옛날 룰 기반 같으면은 그럴 때마다 이제 뭐 레시피라고 해서 어, 어렵게 사람이 힘들게 사람이 일일이 특징을 찾아서 어, 레시피라는 거를 만들곤 했는데 딥러닝 시대로 들어오면 그건 필요 없이 이제 예, 툴에서 해주기 때문에 예, 훨씬 좋습니다.
음. 네. 음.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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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 어, 천영근님께서는 이 불량 검출을 위해서 양품 데이터가 많을수록 좋습니까? 불량 데이터가 많을수록 조, 조, 좋은 겁니까?
그거는 이제 알고리즘에 따라서 다를, 다를 수 있고요.
예, 예.
어, 그래서 어, 어떤 알, 알고리즘을 쓰냐에 따라서 어, 경우에 따라서는 양품을 이용해서 양품과 다른 거를 불량으로 처리하는 방법도 있고요.
음, 음.
불량을 많이 획득해서 불량의 특징을 학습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자, 이동훈님께서는, 어, 딥러닝 기반 이 비전 검사 모형은 내부에 있는 현업 담당자가 오류를 마킹을 해서 데이터를 만들어주면 된다고 하셨는데, 그렇게 준비한 데이터 양이 얼마나 필요할까요?
어, 저희는 유형별로 한 스무 장 정도씩을 어, 요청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그 정도면 어, 좋습니다.
그 다음에 해당 비전 모듈을 도입하려면 현업 담당자의 노력이 들어가야 되는데 평균 투입 노력은 얼마 정도 들어가야 되는 건지.
어, 그거는 저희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 여러 고객들을 만나봤는데, 어, 그 고객들이 처한 상황에 따라서 어, 좀 달라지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학습에 사용할 데이터가 치우쳤는지 아니면 어, 대표성이 있는지를 잘 판단하는 고객이라고 하면 훨씬 더 빠르게 예, 갈 수가 있습니다.
예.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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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자, 질문들 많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 저희가 요번에 요 머신비전 사 점 영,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머신비전 관련돼 가지고 이 시리즈 세미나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매주 금요일 날 구월 십사일까지 구월 칠일, 구월 십사일 매주 금요일 날 오늘 똑같은 시간 오후 세 시부터 어, 다섯 시까지 어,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저희가 제조업에 포커싱을 맞춰가지고, 어, 지능형 아이오티하고 또 이제 라온피플의 에이아이 그 머신비전을 집중적으로 하니까요. 또 금-, 이 주간 또 계속 하니까 여러분들 질문 굉장히 많은데 이것에 대해서는, 어, 그때 또 참여하시면 되고, 오늘 대표님 요거 지-, 질문에 대한 답, 답글 달아주실 수 있거든요. 좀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예, 예, 네, 네.
네네, 부탁드리겠고요. 자, 대표님 마지막으로 앞으로 계속 지금 성장하고 급성장하고 계신데 이제 뭐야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이제 또 회사를 계속해서 뭐 전략적으로 가져, 포커싱 하실 건지 그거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음.
어, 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그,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레이블 문제가 굉장히 피곤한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고객의 부담을 덜어주려고 트레이닝 툴을 좀 더 편리하게 개발하는 쪽도 하나가 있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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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어, 딥러닝 요 기술은 어, 꼭 산업용 검사에 한정된 기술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뭐 스포츠라든지 어, 어, 뭐 아까 나왔던 의료 쪽 또 저희가 지금 임상 들어가 있는 게 있습니다.
음. 음. 아, 네네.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자, 그 오늘 질-, 두 번째 순서는요. 이동우님, 이동우님 저희 스태프한테 이메일로 본 이름 주소 핸드폰 이메일 보시면 아까 의료인공지능 사인한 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맙습니다.